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독립운동을 하면 3대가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은 가족을 떠나 해외에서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 애쓰시고 목숨을 바친 분들이신데도 유해마저도 아직 고국에 돌아오지 못한 분들도 계시고 그 후손들을 보면 대부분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스승님, 독립운동가나 그 후손들은 왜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이 강의를 이 독립운동하시는 후손들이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매우 매우 조심스러운 이야기라서 제가 이제 바르게 강의는 하지만 조금도 오해로 듣거나 유감으로 듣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깨우치고 또 바르게 이렇게 참 지식을 확장시켜 나가도록 도와주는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냉철한 잣대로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걸 추후라도 이렇게 편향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그 독립운동가들 후손들이 어렵게 산다, 뭐 3대가 망한다? 3대는 너무 심한데요, 좀. <laughs> 그런데 어찌됐든 독립운동가 후손들이 어렵게 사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원인을 풀어보면 독립운동가들은 어떤 마음을 가진 분일까요? 나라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고 헌신적으로 노력한 분들이지요. 그러면 그 성품은 얼마나 대쪽 같을까요? 그죠? 정말 굽히지 않고 절개를 지키는 대쪽 같은 마음들이죠. 그죠? 바로 여러분 대나무 아시죠? 대나무는 아주 곧고 겨울에도 죽지 않아요. 근데 속이 비어있죠. 우리가 강한 사람을 보고 대쪽 같다 그러죠. 근데 대나무가 뭐 실속은 없잖아요. 솔직히.
아, 그래 안 그래요? 대나무가 대쪽 같잖아. 정말 아주 크고 속은 비어있고 절개는 지키고 겨울에도 안 죽고 이런 절개는 있는데 사실은 실속은 없죠. 강하지만. 그러면 그 독립투사들은 정말 대나무처럼 대쪽 같은 분들이고 절개가 있는 분들이고 아주 강한 소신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자기 몸을 헌신적으로 희생을 하면서 나라를 위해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그 조상이 된 분들은 일단은 그 핵에너지 유전자가 대쪽의 기질을 가진 분들이다. 핵에너지 인자가 후덕한 인자가 아니고 대쪽 같은 인자들이다. 그러면 이 대쪽 같은 인자들은 부귀복록의 인자가 아니에요. 절개의 인자지. 부귀복록의 인자가 아니고 절기를 지키는 인자들이다. 우리가 유전인자가 후덕한 인자가 있고 대쪽 같은 인자가 있는데, 예, 유전인자 자체가 대쪽 같은 인자다. 첫째가 근본이. 그런 분들이다 보니까 이 후덕하고 물질복이 많고 이렇게 후덕한 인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 후손들도 그 인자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역시 부귀복록을 누리는 힘은 약한 것이다. 제가 근본을 풀어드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독립투사하면서 희생적으로 노력을 했는데 그분들이 얼마나 또 한이 많겠어요. 안 좋게 돌아가셨잖아. 편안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없잖아요. 총 맞아 죽었든 밟혀 죽었든 뭐 저 꼬랑창에 박혀 죽었든 일본 놈한테 고문당하다가 돌아가셨든, 어? 그렇잖아요. 그 뭐냐면 감옥살이 하다가 돌아가셨든, 어? 다 대부분이 이렇게 피를 흘리며 혹독하게 고문당하며, 전쟁터에서 때로는, 그러니까 때로는 고문당하고 때로는 전쟁터에서 때로는 짓밟혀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그 영혼 인자들이 다 한이 서려 있다. 한이 서려 있어서 그 한을 풀지 못하면 후손한테 편안한 인자를 주지를 못해요. 편안한 기운을 주지 못한다. 편안한 인자가 아니기 때문에 편안한 기운을 주지 못한다.
편안한 기운을 못 주기 때문에 후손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다. 왜? 계속 탁한 인자가 흔들어대니까. 그 영혼이 불안정한 인자가 계속 흔들어대니까. 한이 맺혀 있는 그 영혼이 흔들어대니까 후손이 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한 맺힌 영혼 인자에 의해서 후손이 그 기운을 물려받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이유. 세 번째는 그 돌아가신 그 유골들이라도 바르게 수습이 돼가지고 명당자리에 모셔 있거나 아니면 화장이 잘 됐거나 이 명당자리에 유골들이 잘 안정되게 모셔 있으면 그 영혼이 다시 해원해탈이 되고 안정이 되어서 후손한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데, 그 유골들은 팔은 여기 하나, 봐보세요. 저기 다리는 여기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유골이 있는 분도 많고, 한 군데 있다 하더라도 명당자리 모셔 있는 분은 100분의 1%예요. 그러니까 100의 1%밖에 안 된다. 그 독립운동 하신 분들 99%가 다 희생적으로 돌아가신 분들이다 보니까 명당자리에 제대로 모셔 있는 분이 없다. 대부분 유해를 찾지 못한 경우도 있고, 유해를 찾았다 하더라도 제대로 못 모셨고, 그 어려운 시절에 누가 명당자리 그 독립운동가를 찾아서 모셨냐 이 말이에요. 후손들은 핍박을 받았고, 너희 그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너희 부모 독립운동가니까 핍박할 거 아닙니까? 너희 할아버지가 독립운동가니까 핍박을 할 거고, 예를 들면 막 쫓겨다니기 바쁘고, 누가 그 유해를 편안하게 모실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 유골들이 안정이 안 돼 있고 흩어져 있다. 그리고 설령 수습을 해서 모셨다 하더라도 제대로 모신 조상들이 거의 없다. 제가 추측하건대 100에 한두 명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97, 8%는 대부분 유골들이 편안히 모시지 못했다. 그러니까 유골들을 안정되게 모시지 못했다. 그러면 그 유골들이 편하게 좋은 자리에 모신 조상이 거의 없는데 그 후손이 좋은 기운 받아서 편안하게 잘 살 수가 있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겨우 연명하거나 때로는 단명하는 경우가 있고, 때로는 집안이 몰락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이렇게 어떤 일이든 하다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후손들이 많은 고달픔을 겪을 수 있다.
이것은 누구 잘잘못이 아니고 유전적 기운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독립운동가가 잘못됐다 이 말이 아니에요. 희생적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노력하셨지만 그 한과 유골과 이런 모든 것들이 제대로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후손들이 그 영향을 받아서 길을 못 피고 한스럽게 살 수밖에 없는 조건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후손은 억울하게도 정말 뜻을 펼치지 못하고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조건으로 지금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영향이 1대만 가느냐, 3대가 갈 수 있고 4대가 갈 수 있고 5대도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1대, 2대, 3대 이상 가면 그 에너지가 좀 약해져요. 약해지면서 다시 발복하는 집안도 있고 그대로 어려운 집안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1대, 2대, 3대까지는 영향을 받는데 그걸 넘어가면은 다시 또 복원이 되는 경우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 영향을 안 받는 후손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경우에 다시 회복이 되는 가문도 있겠지요. 근데 원인을 분석해 보면 이 세 가지 이유로 후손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이며 그 자손들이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는 것이다. 그리고 그 부귀복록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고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독립운동가 후손들을 만약에 이런 사연을 접했다면, 응? 그 후손들을 아, 이러이러한 사연 때문에 저분들이 참 저렇게 어렵게 힘든 과정을 겪으며 살고 있구나. 우리는 저 후손들을 나름대로 마음속으로라도 품어주고 인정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져주는 것이 바른 거예요. 그리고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깨어나야 돼. 우리 조상이 독립운동가라고 자만을 부리거나 목에 힘주거나 우리 몇 대의 조상은 김좌진 장군이었다는 둥 예를 들면, 아니면 뭐 저기 우리 선조가 뭐 저 윤봉길 의사였다는 둥, 아니면 안중근 의사였다는 둥, 이런 식으로 우리 조상을 자랑하면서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면 갖는 순간부터 하늘이 그 사람을 어렵게 만들어요.
너의 조상은 목숨을 버리면서 나라를 위해 했는데 너는 뭐 하고 있냐 이거예요. 그걸 자랑하라고 후손이 그 역할을 한 게 아니거든. 그런 조상이 있다면 정말 겸손하게 우리 조상은 그런 희생을 하셨구나. 나도 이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우리 조상의 그 얼을 받들어서 나는 이 국민을 위해서 어떻게 빛나는 인생을 살까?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바르게 노력을 한다면 하늘이 좋은 기운을 줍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성장을 시켜요. 근데 내가 독립운동가 후손이라고 교만에 빠지거나 자랑을 하거나 이런 어깨에 힘주는 일을 한다. 그러면 하느님이 너는 조상을 욕보이고 있구나 해가지고 더 힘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나 독립운동가의 후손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조상의 얼을 받아서 더욱더 바르게 살고 더욱더 노력을 해서 조상을 욕되지 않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조상한테 1%도 누가 되는 인생을 살면 안 되겠구나. 이런 이념을 가져야 되고, 나아가서는 내가 참되게 보람있게 빛나게 살아서 우리 조상님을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이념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늘이 반드시 그 사람을 키워주게 되며 반드시 성장시켜서 부귀복록도 누리게 할 수 있고 이 세상을 빛나게 살게 도와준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근본의 이치도 이 세 가지 원인이 있다는 걸 풀어드렸고, 또 여러분들이 독립운동가 후손들을 좀 품어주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말씀도 제가 드렸고, 또 독립운동가 후손이라면 이 조상의 얼을 받들어서 더욱더 홍익 이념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앞으로 그 조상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러니까 조상의 한에 묶인 영향을 받지 않고 빛나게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